안녕. 이제 꽃이 많이 시들었어요. 하얀 꽃은 이렇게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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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도관에는 칠 년 된 간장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약으로 먹어요. 이제 완전히 봄이네요. 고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얘는 너무 꽃들이 꽃망울이 많이 들어오니까 개발 그 잎사, 잎사들 줄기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싱싱하지가 않네요. 이렇게 자식이 많으면 이렇게 힘든가 봐요. 사람처럼. 여기 천리향도 지금 한 달 이상 피우고 있는데 지금도 냄새가 아주 좋아요. 제라늄은 꽃이 한 달 이상 가는데 너무 이쁘네요. 아주 이뻐요, 꽃이. 너무 커서 제가 다 잘라버리고 새로 나온 줄기에서 이렇게 또 꽃이 이렇게 피고 꽃몽오리가 다 졌네요. 이제 한 달 오면은 꽃이 그냥 빨갛게 다 필 것 같아요. 밖에는 오늘 미세먼지가 많다고 그러는지 약간 좀 뿌연해요. 제가 연주한 사진들을 이렇게 기록으로 다 이렇게 남겨놓았어요. 이 가지는 남산에서 꺾어 왔는데 우리 새들이, 앵무새 네 마리가 여기서 노는데 아침이면 여기서 한 시간씩 놀다가 들여보내요.
은행나무 가지도 이렇게 노란 빛이 나고, 그럼 한 열흘 후면은 잎사귀가 나올 것 같은데요. 여기 수국도 지금 새 잎이 이렇게 나오네요. 식물도 이렇게 계절을 잘 알아봐요. 지금 실내가 지금 십팔 도, 십구 도, 십구 도인가요? 엄청 한 이십이 도만 돼도 여기서 생활하기가 참 좋아요. 여기는 연주실. 또리야 안녕. 또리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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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안녕. 사랑해. 사랑해. 할렐루야. 아라리요. 아라리요. 이 밑에는 독이 지금 한 열 개가 있거든요. 근데 이, 이 독 속에 뭔가가 다 들어있어요. 소금도 들어있고 <laughs> 엑기스들도 들어있고. 아라리요. 오늘 겨우내 담요를 이렇게 덮어놨었는데 다 걷어냈어요. 초롱아 안녕. 안녕. 한스 사랑해. 사랑해. 한스 사랑해. 사랑해. 할렐루야. 아리랑.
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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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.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할렐루야. 산토끼 토끼야 산토끼 토끼야. 하기 싫어? 산토끼 토끼야 토끼야. 어디를 가느냐? 깡충 깡충 충 깡충 뛰면서 충 뛰면서 충 깡충 뛰면서 가느냐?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안녕. 행길 건너면 남산인데 이제 한 보름만 지나도 개나리가 필 것 같은데요.
여기 행길 건너에 이렇게 관광버스가 많이 있으면은 서울역인가 광화문에서 지금 데모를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. 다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온 차들이에요. 안녕, 안녕, 사랑해. 아, 재롱이 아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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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요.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. 산토끼 하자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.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응, 또 너, 너는. 얘는 목도리, 목에 빨간 줄에서 목, 목도리라고 해요. 아주 소리가 이쁜데 잘 내지를 않아요. 또 애들이 십육 년도에, 십육 년도, 십칠 년도에 들어온 애들이라 한 이, 삼 년만 있으면 말 잘할 거예요. 길 건너가 또 힐튼 호텔, 또 남대문 교회도 보내, 보이죠? 저기 대우 빌딩에 가려, 저기 앞에 종탑 같은 게 보이죠? 저기 남대문 교회예요. 옆에는 에스케이고. 미세먼지가 있다 하지만은 햇살은 참 좋네요. 음, 안녕? 안녕? 아이고 재롱부리네. 아이고 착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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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? 사랑해? 안녕? 사랑해? 사랑해? 사랑, 사랑해? 할렐루야. 아리랑 한 번 더 해. 아리랑. 아, 아리랑. 아라리요.
아리랑 아라리요. 안녕. 안녕. 사랑해. 할렐루야. 산토끼, 산토끼 토끼야. 어디를 가느냐? 깡충 깡충 뛰면서, 깡충 깡충 뛰면서. 그래, 안녕하고 끝내자. 안녕. 응, 사랑해. 응, 할렐루야. 응, 안녕. 끝내자.